또 누구 안 왔니? 응. 다들 이렇게 늦어.
되게 여기서 많이 헷갈리는 게 후전 잡고 허리를 숙이라는 게 가슴을 내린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라 그냥 숙여줘서 팔꿈치가 앞으로 가는 거야. 팔꿈치가 앞으로 가는 거야. 가슴이 오는 게 아니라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아까 영상 봤는데 영상을 봤는데 어떻게 해요? 후전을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핸들로 다리에만 다리에만 또 발목을
아,
다음 누구 앉아볼까요?
아, 이거 바이크가 이렇게
자, 발, 발 포지션. 자, 잡아볼까요? 발 누가 잡아줄까요?
너무 벌어져 인정.
너무 앞으로 갔어.
자, 자, 발끝이 벌어지면 안 된다 그랬잖아.
너무 앞으로 가 있어.
근데
발끝이 벌어지지 않게.
네.
거긴 발끝이 벌어졌지 벌써. 자, 그치. 이렇게 해. 세대수 해야지, 세대수. 자, 원래 어깨 잘 들어가네.
음, 유연합니다.
스탠딩?
스탠딩. 자, <laughs> 너무 들어갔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너무 들어갔지. 자, 이제 평을 맞추고, 평을 맞추고.
다리가 떠요.
자, 이게 팔 떨어지기 시작한다고 이제. 어깨 나오고.
팔만 아니고 지금
어.
자.
온몸을 떨고 있어요 지금.
그죠?
어, 여기 뒤에서 잡고 있으면 다 와.
잠시만요.
자, 이쪽으로 조금만.
모모가 카메라 앞에 이상하게 긴장을 해.
어?
자, 펴볼까? 펴볼까? 이렇게 오버그립을 잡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넘어간다니까. 그래서 무릎을 넣는다가 안 되는 게 발목을 앞으로 숙여줘야 되는데 무릎을 펴서 몸을 뺀다고. 다시 스탠딩.
음.
다시 스탠딩.
스탠딩이요?
일자, 프론트 일자. 자, 여기서 뒤로. 자, 여기서 잡아서 무릎을 넣어봐. 어떻게 넣어? 발목이 뒤꿈치 안 뜨고, 뒤꿈치 안 뜨고.
음.
네, 무릎이 들어가야지.
뒤꿈치 안 좋다.
어, 되게 물 넣어봐요.
뒤꿈치가 편해.
그럼 이런 식으로 한다고. 자, 또 오버그립
안 된다니까.
<laughs> 잠깐만요.
줬잖아. 자, 자,
<laughs> 손이 말을 안 들어요.
고장났다. 고장났다.
삐삐 간다.
자, 일단, 일단 몸 자체가 오른쪽으로 기울었어.
네, 지금 고쳐놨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돌려야 돼. 손을 이렇게 쥐어 짠다는 느낌으로.
네.
가장 위험한 게 이거예요. 자, 악셀 땡 오버그립 잡잖아요.
또 오버그립이야.
해볼까요? 오버그립을 잡 이렇게 잡았어. 그럼 이게 쿵 충격을 받으면 이게 빠지는 게 있어.
아, 아, 네.
그래서 되게 팔 골절인 상태들이 이런 거야.
음, 위험하네요. 음, 네. 쥐어짠다 하는데, 쥐어짠다.
팔 안 떨어지게. 고장났네. 여기, 여기 고장났네.
쥐어짠다.
고장, 고장났네, 여기.
쥐어짠다.
고쳐주세요.
아, 쥐어짠다.
오토바이도 앉으면 안 되네, 이 사람은.
앉으면 안 된다고요? 쥐어짠다.
뭐 악셀 땡길지도 모르는데.
쥐어짠다.
이렇게 그냥 붙어서. 방향만 맞추라고, 방향만.
이건 진짜 신기하게 움직여.
나랑 안 맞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아, 뒤꿈치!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